작년에 정윤회 씨 딸이 준우승 줬다고 점수를 낮게 준 심판들이 줄줄이 상주경찰서에 끌려갔습니다. 심판위원장 사퇴시켰어요. 형사들도 자기들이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다. 위에서 시키니까 한다. 위가 어디냐? 청와대다. 문고리 삼 인방 중에 한 명. 그 짓으로 하는 거다. 이 일을 누가 다 했냐? 정윤회 씨가 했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승마협회 조사해라고 그랬는데 보고서 올라온 거는 이 사람들도 문제지만은 정윤회 측근인 박원호도 문제다. 그렇게 보고가 올라왔으니까 청와대 체육 담당 행정관하고 담당 국장하고 노태강 국장하고 진과장하고 다 경질시킨 거 아닙니까?
안민석 의원님 체육 아세요? 심판 아세요? 경기장 아세요? 이변 아세요? 정윤회 씨 딸 정유진이라는 선수가 제일 얼마나 훌륭한 선수인가를 좀 보십시오.
정유현 선수, 승마 유망주, 청담고 정유현 이런 식으로 인터뷰 기사가 이천 이렇게 훌륭한 선수인데 오히려 장려해야 될 선수를 죽이는 일을 하고 있지 않은가.
이렇게 훌륭한 선수인데.
안민석 의원님 사과하십시오.
안민석 의원님, 말씀 조심하셔야죠. 정식으로 사과 요청하겠습니다.
정도가 너무 지나칩니다. 안민석 의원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사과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핵심 국장이 경질됐던 사안인데 그 얘기에 대해서 처음 들었어요?
예, 처음 들었습니다. 아, 확인 못했습니다. 지금 아직 파악을 못했습니다. 아직 확인 못했습니다. 제가 확인 못했습니다. 다시 파악해 보겠습니다.
장관 답변이 너무 하나만한 답변인 것 같아요.
지금 현재 계신 분들 중에서 가장 이 일을 다 아는 분은 김종 이 차관인데 그분이 오늘 안 오셨어요. 어디 가셨는지 보니까 지금 일 분가 계시죠. 계획서 보면은 국장이 가는 행사예요. 왜 국장이 가는 행사를 차관이 갔습니까? 줄행랑을 일부러 친 겁니다. 이 상의 피하려고. 우연의 일치입니까? 우연의 일치죠. 그러면은.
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저께 제가 노태강 전 국장, 진재수 전 과장의 출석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고 그날 그분들이 행방불명이 돼 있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그 두 사람이 다시 행방불명이 됐어요. 갑자기 휴가를 내고 오늘 국회로 출장 나온다고 출장을 나가서 그 이후에 또 행방이 불명이 돼 있습니다. 문체부 우상일 체육국장이 김종 차관에게 여야 싸움으로 몰고 가야라는 메모를 전달하는 장면이 언론사 카메라에 포착이 됐다. 김종 차관 이런 메모 받은 적 있습니까?
예, 받았습니다. 근데 확인 안 했습니다.
그 당장 가져와요. 메모 가져오라고.
여야 싸움으로 끌고 가야? 이건 건국이에 처음 보는 얘기예요. 아니, 국민은 어떻게 알고 있길래?